Are you ready for some fun? Come on, let's go. Tiger Toy T V. Oh yeah.
자, 촬영 시작했습니다. 우리는 타이거토이, 타이거토이.
입니다. 입니다.
네, 오늘은 뭐 할 거죠?
먹방.
네, 거기 앉아서 뜯어주세요. 자, 자, 앉아, 하나씩. 자, 찬우도 거기 앉아.
어.
줘, 하나 줘. 자,
뿌이. 예. 냄새 안 좋다.
자, 자, 앉아, 앉으세요.
Fresh meat. 어우. 어우, 냄새 안 좋다.
앉아주세요. 자, 먹어보겠습니다. 이거, 네, 예, 꾸이꾸이에 뭐 생선 냄새가 난다고 합니다.
아, 이건 안 먹을 거야. 음.
어, 이거는 그 시우는 안 먹는다 그래요. 자, 찬우는
엄마도 꾸이꾸이 먹어봐.
음, 괜찮은데요?
아니, 훨씬 낫다.
음.
아, 난 끝, 난 끝.
자, 먹어보자. 바나나 국물은 이렇게 생겼어요. 그죠? 음.
빠이빠이. 난 빠이빠이. 난 먹을 게 없어요. 빠이빠이.
이건 시우의 입맛에 안 맞나 봐요. 찬우가 먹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 먹어보세요. 시우야, 이거, 이거 쓰레기통에 버려줘, 시우.
자, 쓰레기손. 이게 뭘까요? 이게 뭘까요?
초콜릿.
어떤 초콜릿, 그거는 댓글에, 댓글에 달아주고요.
찬우 너도, 너도 안 먹어?
먹겠습니다, 이건.
우리 뽀로로 저거 대실패인 것 같아요. 우리, 우리 애들, 우리 애들 둘 다 좋아하지 않습니다.
먹겠습니다.
응? 좋아할 줄 알고 뽀로로 과자를 샀는데, 찬우도, <laughs> 찬우도 맛이 없는지 안 먹고, 우리 시우도 안 먹어요. 자, 꾸이꾸이. 이 꾸이꾸이는,
엄마 먹어.
음, 엄마도 솔직히 그렇게 맛있지 않습니다. 잘못 산 것 같아요. 이렇게 생겼어요. 이렇게 생긴 꾸이꾸이. 꾸이꾸이고요. 이거는 바나나 스틱.
어, 냄새 맡아줘. 네.
바나나 스틱은 이렇게 생겼고요.
자, 시우 한번, 찬우 한번 먹어보세요. 맛이 어떨지 찬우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찬우도
난 너?
시우는 안 먹는다 그러고 찬우는 찬우도 아직 한 번도 안 먹은 것 같아. 어? 찬우, 찬우도 어, 아. <laughs> 엄마 먹으라고 줘. 엄마 먹으라고 줘. 응. 찬우 먹어, 찬우. 안 먹어.
대실패.
대실패. 아무도 안 먹어요. 자, 끝, 촬영 끝. 이거 완전 먹방 실패네.
Thanks for being with us. Another day of fun with Tiger and and bring that big smile.